방탄소년단 슈가, 입소 날짜 나왔다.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가 병역 의무 이행을 위해 다음 주 입소한다. 입력 이공이삼 점 공구 점 일칠 십오 시 이십칠 분. 인사이트 지미영 기자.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가 진, 제이홉에 이어 세 번째로 국방의 의무를 다한다. 십칠 일 소속사 빅히트뮤직은 팬 커뮤니티 위버스를 통해 슈가의 입소 날짜를 밝혔다. 소속사 측은 슈가가 다가오는 이십이 일을 기점으로 병역 의무를 이행하게 된다라며 복무 시작일 및 훈련소 입소 당일 별도의 공식 행사는 없다라고 전했다. 이어 팬 여러분께서는 슈가의 대체 복무 기간 동안 근무지 방문은 삼가주시기를 당부드린다라며 따뜻한 배웅과 격려는 마음으로만 해줄 것을 부탁했다. 끝으로 소속사 측은 슈가가 복무를 마치고 건강하게 복귀하는 날까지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 부탁드린다. 당사도 아티스트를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덧붙였다. 지난달 초 슈가는 입영 연기 취소 신청을 완료했다. 그는 방탄소년단 멤버들과 화관문화훈장을 수훈해 올해 말까지 입영 연기가 가능한 상태였다. 슈가는 일정 기간 기초군사 훈련을 받은 뒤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군 복무할 예정이다. 한편 슈가는 지난 이천십이 년 교통사고를 당했고 이듬해 어깨의 상완골 탈구 진단을 받았다. 지속적으로 어깨 통증에 시달리던 슈가는 이천십구 년 어깨 관절 주변 연골 파열을 뜻하는 좌측 후방관절와순 파열 진단을 받았다. 결국 슈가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좌측 어깨 부위에 파열된 관절와순을 봉합하는 수술을 받았다. 방탄소년단 슈가, 입소 날짜 나왔다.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가 병역 의무 이행을 위해 다음 주 입소한다. 입력 이공이삼 점 공구 점 일칠 십오 시 이십칠 분. 인사이트 지미영 기자. 방탄소년단 멤버 슈가가 진, 제이홉에 이어 세 번째로 국방의 의무를 다한다. 십칠 일 소속사 빅히트뮤직은 팬 커뮤니티 위버스를 통해 슈가의 입소 날짜를 밝혔다. 소속사 측은 슈가가 다가오는 이십이 일을 기점으로 병역 의무를 이행하게 된다라며 복무 시작일 및 훈련소 입소 당일 별도의 공식 행사는 없다라고 전했다. 이어 팬 여러분께서는 슈가의 대체 복무 기간 동안 근무지 방문은 삼가주시기를 당부드린다라며 따뜻한 배웅과 격려는 마음으로만 해줄 것을 부탁했다. 끝으로 소속사 측은 슈가가 복무를 마치고 건강하게 복귀하는 날까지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 부탁드린다.
당사도 아티스트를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덧붙였다. 지난달 초 슈가는 입영 연기 취소 신청을 완료했다. 그는 방탄소년단 멤버들과 화관문화훈장을 수훈해 올해 말까지 입영 연기가 가능한 상태였다. 슈가는 일정 기간 기초군사 훈련을 받은 뒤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군 복무할 예정이다. 한편 슈가는 지난 이천십이 년 교통사고를 당했고 이듬해 어깨의 상완골 탈구 진단을 받았다. 지속적으로 어깨 통증에 시달리던 슈가는 이천십구 년 어깨 관절 주변 연골 파열을 뜻하는 좌측 후방관절와순 파열 진단을 받았다. 결국 슈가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좌측 어깨 부위에 파열된 관절와순을 봉합하는 수술을 받았다.